따다다다따딴. 이 게임 로블록스 프레디 디펜스죠. 원래 이게 한 편으로만 올리려고 했었는데 좋아요 1000개가 넘으면 제가 2편을 찍는다고 했는데 좋아요가 1500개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나름 좀 키워왔습니다. 저번에 이거 스피드 3 되면 얼마나 세질까 궁금해하면서 막 그랬었었죠. 제가 4일 밤까지 깼었죠. 근데 제가 이미 스펙이 너무 세져서 5일째 밤 그냥 깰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이게 빛나게 되면은 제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몰랐는데 데미지가 25% 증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게다가 제가 지금 스피드 3레벨이어서 공격 속도도 30% 증가, 이런 느낌의 무언가. 그리고 이거 바로 설치해줘야 돼. 이거 돈 줌. 이거 업그레이드 full up하면 300원 줍니다. 그리고 얘는 사거리를 증가시켜주는 버프용 캐릭터가 있더라고요. 이거 오늘 아침에 일본인 분이랑 가위바위보 이겨가지고 이거 땄어요. 이거 지금 15,000명 같이 하고 있던데? 이 게임 보니까 업그레이드. 나 왜 이렇게 약해? 여기 좀 세다. 안 돼, 안 돼요! 사실 이 레이저만 소환하면은 깰만 한 것 같던데. 됐죠? 삥. 이거 한 마리 소환하면 이제 막을만해. 그럼 이때부터 이제 얘 업그레이드. 이거면 이제 막을 것 같고. 뭐야, 이런 애가 나오네? 아니 근데 프레디가 원래 이렇게 종류가 원래 이렇게 많나요? 와, 야, 왜 이렇게 센 거야? 자, 얘 스플래시 데미지를 해야겠다. 스플래시. 오! 뭐야, 너 센 애구나! 뭐야, 너 왜 이렇게 세? 아, 얘 안 썼었거든요 지금까지? 오늘은 너다. 아, 근데 얘가 보스전에 약할 것 같아. 이 레이저가 보스에 세가지고. 웨이브 스킵! 보스 웨이브까지 그냥 스킵 해버릴게요. 난 세니까 할만해, 할만해. 쟤 뭐야? 좀비 엔도? 이게 프레디 캐릭터가 이런 애가 있나? 나름 프레디를 많이 해봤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내가 모르는 캐릭터가 되게 많... 아, 못 잡는 줄. 그러면 여기에 하나. 뭐야, 나 10만원 있어. 뭐야, 언제 이렇게 돈이 많았지? 나온다. 우와! 뭐야, 버려진 치카. 아, 어깨 뻥 뭐야? 피통이 막 엄청 많지가 않네? 오히려 몹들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, 보스보다. 보스는 약한데? <laughs> 야, 오늘은 이거다, 썸네일. 아, 뭐야, 너무 쉽잖아. 여섯 번째 밤 갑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에 범위 하면 되겠다. 아, 하루 종일 걸리네. 좀 뛰어오실 수 없나요? 왜 이렇게 왜 피가 왜 이렇게 많아? 아, 얘네들이 피가 너무 많아. 750이야. 이게 난이도가 어려움이라 그런가? 아, 돈이 없어. 돈이 너무 부족하다. 하나 더. 안 돼! 아, 못 깨나 이거? 해줘! 프로펠게 해줘! 아, 너무 세네? 아, 얘는 왜 이렇게 빨라! <laughs> 씨, 잠깐. 위기, 위기, dangerous, dangerous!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자. 범위 증가. 더 빨리, 더 먼저 때리는.
아, 못 깰 것 같은데요? 아니야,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? 아, 너무 많이 나와. 아, 죽었다. 두 마리만 막잖아. 보여줘. 너희들의 무서운 무시무시함을. 잡아줘. 잡으라고 했다. 아, 근데 이번 판은 도박하는 게 맞아. 이거 도박 안 하면 못 깨요. 이거 너무 세. 돈 줘, 돈! 돈 더 벌어야 돼. 아, 근데 너무 욕심내면 안 돼, 그치? 근데 한 번만 더? 이제 진짜 욕심 안 내. 진짜로 욕심내면 안 돼. 근데 이것만. 한 번만 더. 이제 진짜로 이제 물량 늘려야 돼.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를 설치해놔야겠죠? 와, 진짜 세다. 여기가 제일 많이 때리는 구간 아닌가? 와, 진짜 안 죽는다. 아니, 신화 등급 두 명이서 때리는데도 잘 안 죽어. 야, 벌룬보이가 메인이 돼버렸다. 근데 아마 보스전은 얘네가 더 셀 거임. 아마도. 아, 할만해, 할만해. 여기 얘네들은 세. 어? 느낌 안 좋아. 뭐야? 아, 괜찮아. 두 마리는 괜찮아. 괜찮아. 쟤네 놓친다고 생각, 괜찮아. 놓쳐도 돼. 놓쳐도 돼. 나 피 많아. 나 죽었어? 왜요? 왜 자꾸 교환 걸어요? 나 드릴 게 없어요. 저 이거 다 드려. 아, 예, 겨울이 줄게요. 겨울이. 너무 부족해. 어! 왜 주세요? 어! 왜 간 보세요? 그냥 주지 마시든가요. 이건 어때요? 나의 모든 겁니다. 진짜 이거 스피드 3. 저도 3이에요. 아니, 지금 내가 이거 올리니까 자기 있다고 지금 자랑 뭐세요? 그렇게 자랑하실 거면 하나 주시든가요. <laughs> 그거 해주세요. 뭐 15,000원짜리. 저 15,000원 써보고 싶어요. 진짜로. 됐다. 헐. 오! 데미지 10? 아니, 일단 이 15,000원짜리 한번 써봅시다. 아, 솔직히 궁금하긴 해. 근데 저분 좋으신 분일걸? 근데 저분 왜 게임 껐냐? 나랑 교환 끝나고. 아, 일단 얘가 너무 궁금해. 두 마리밖에 소환 못하네. 언제 뚫렸어? 아, 얘 여기다 해야겠다. 아니, 언제 뚫렸지? 나 못 봤는데? 어? 야, 공격속도 뭐야? 공속 0.03초에 한 대 때리는데? 이걸 나 왜 주셨지? 이분? 뭐야?
야야야, 너 가. <laughs> 너 필요 없어 이제. 와, 피 닳는 것 봐. 근데 약간 때리는 게 좀 무서워요. 자, 서서히 이제 보스거든요. 근데 제가 여기 보스까지도 못 갔었기 때문에. 아, 근데 얘네 피통이 7500이야. 웬만한 아! 너무 늦게 설치했나? 너 혹시 뭐 안 되니? 전판보다 더 <laughs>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이. 마지막 거, 마지막 거, 아, 마지막 저기구나! 여긴 이런 애들은 쉬워. 괜찮아. 할 수 있잖아. 뭐해 저. 그렇지. 때려줘! 오케이. 매판이 고난이네. 생각해보면 얘가 제일 열심히 살고 있네. 야, 너 해라. 너가 지금까지 제일 열심히 산 것 같아. 아, 이번에 깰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좋아. 아, 확실히 안정적이다. 이게 맞았네. 얘가 데미지 은근 세, 장난감 보니까. 아, 아까 여기서 죽었죠? 아, 강막죠? 아까 여기서 죽었었는데. 자, 이제 이거 팔아줄게요. 이거 팔고 얘 옆에 하나 놔주자. 얘 지금 너무, 너무 외로워 보여 지금. 남은 거는 얘밖에 없어서 얘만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다. 이 정도면 보스 깰 듯? 아, 뭐야, 피통 6만밖에 안 돼? 지금 이거 한 마리로도 지금 거의 5만 피통 깎은 거거든요. 10%? 깨겠지? 아, 강 깨네. 이거 봐, 나 세다니까. 보여줘, 보여줘. 너가 강노다. 아, 시시해. 여섯 번째 밤까지 클리어했습니다. 근데 제가 아까 본 게 맞다면 이게 첫 번째 챕터가 지금 끝난 거고 두 번째 챕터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? 아닌가? 야, 여기서부터는 그냥 어려움으로 시작되는데요? 이 영상의 반응이 또 좋으면 다음에는 이 두 번째 챕터로 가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는 한번 악몽 캐릭터도 한번 얻어봐야겠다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